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쫄투의 거래 내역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 저는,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쫄보 거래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한 시간만, 어, 거래를 했고요. 오늘 총 네 종목을 공략을 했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두었던 것이 세종메디칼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인포뱅크, 대영포장에서는 들어갔다 바로 나왔네요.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보겠습니다. 대영포장 먼저 보겠습니다. 대영포장을 공략한 이유는, 어, 이것이 제가, 어, 제 관심 종목 중에 있었기 때문에, 예, 예, 관심 종목 중에서 예, 대영포장이 있었죠. 대영포장이 아침에, 어, 예상 체결량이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 좀 견조하고 거래량이 좀 실리는 것 같아서 이제 들어갔습니다. 어, 이런 종목으로 들어갈 때 항상 시가를 기준해서 들어가고요. 예, 시가를 기준해서 들어가고 시가에서 이탈됐다 그러면은, 예, 나 빠져나와야 됩니다. 지금 이제 현, 현재가 시가 밑으로 내려갔어요. 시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시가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십 분선 밑에 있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좀 빠져나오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가격이 이거예요. 요거, 요 위로 올라가야지만, 어, 대영포장이 오늘, 어, 대형풍이 시작, 대영포장의 시세가 상방이라고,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여러분 뭐 여기서 시가 위로 올라가면은 좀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데, 시가 위 이십일선 위면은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데, 안전하게 하시려면은 예, 요거 삼천 원, 예, 삼천 원 위로 올라갈 때, 어, 완전히 상방이다 판단하실, 판단이 될 때, 누가 봐도 이건 상방이다 판단될 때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올라갔다가, 예, 한번 조정이 나오죠. 조정이, 되-, 조정이 나오고 더 조정이 나왔다 위로 올라갈 때 매수했고요. 봉 하나를 봤습니다. 예, 봉 하나를 보고 여기서 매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음, 많이 먹고 싶어서 기다리다가 다시 원위치가 왔죠. 원위치뿐만 아니라 제 매수가를 위협을 한번 했고요. 그래서 상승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락하는 기분이 보여서 그냥 바로 매도했습니다. 예, 여기서만 한번 또 제가 참아줬으면은, 예, 이 상승폭 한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폭을 먹었을 텐데, 예, 그렇게 하지 않고, 예, 바로, 바로 잘라냈습니다. 그냥. 그래서 손실 없이 빠져나왔습니다. 다음 공략한 건 인포뱅크를 공략했고요. 인포뱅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관심 종목에 있었고요. 예, 아침에 시사 흐름이 좋고, 좋아서, 예, 들어갔던 겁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시세 위로, 그러니까 시가 위에서 공략하는 건데, 뭐 상분봉 하나, 두 개 정도 봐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두 개 봤으면은 제 원위치에 왔고, 그 다음에 진입할 수 있는, 어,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진입해서 여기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돌파할 때 들어가야지, 예, 원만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봉에서 매수, 매수해 가지고 바로, 예, 제가 매도, 매수가에 왔을 때, 예, 바로 매도해 버렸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예, 뭐 용기, 용기 있으신 분은, 어, 손절가를 이십 분선 밑으로 내려가면은, 예, 손절하겠다. 손절이 자신 있으신 분만, 예, 들어가고, 어, 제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예, 공방에 있었던 요 부분, 예, 요 부분을 위로 딛고 올라설 때, 예, 다음 매도가를 한, 한, 저는 한 일 퍼센트만 볼 것 같아요. 예, 일 퍼센트 정도만, 어, 수익을 한 일 퍼센트 정도만 여기서 보고 공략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좀 승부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예, 요거의 종가, 요거의 종가에 천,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위로, 어, 완전하게 완벽하게 올라갈 때, 어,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포뱅크는 좀 늦게, 어, 봐서, 예, 수익이 이렇게 많이 챙기지 못했습니다. 제가 다날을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는데 오늘도 시세가 좀 나왔어요. 오늘도 시세가 나왔고, 예, 여기서 멈췄습니다. 이제 하락만 하지 않고, 예, 요거의 종가인 만 육천칠백오십 원, 예, 만 육천칠백오십 원. 예, 지금도 한참 남았네요. 천 원이나 남았네요. 예, 지금 뭐 시가만 훼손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예, 시세를 다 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홉 시 이십 분 만에 시세를 다 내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어, 중요한 거는 지금 시가를 한번 훼손했, 한번 훼손했다가 시가를 한번 훼손했다 올라왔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 예, 중요한 가격만 잠깐 체크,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다날이 더 올라, 저는 뭐 생각은 그냥 오늘 이렇게, 음, 이 시가 위에서만 끝나준다면은, 예, 하락만 하지 않고 시가를 하락, 시가를 훼손하지만 않고 이렇게 끝내주면 참 좋겠네요. 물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쵸? 예, 이제 저는 이제 내일 다시 공략하기 위해서는, 예, 요 정도에서, 요 정도에서, 어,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내일 먹을 자리가 생기겠죠. 예. 저는 딱 짧게, 예, 삼 분봉 하나만 먹고 나왔습니다. 삼 분봉 하나만 딱 먹고, 예, 탈출했고요. 시간 좀 제가 인내를 가지고 봤으면은, 음, 수익을, 예, 사 점 삼 퍼센트니까 한 이 퍼센트, 일, 이 퍼센트 정도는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예, 저의 모든 돈이, 예, 세종메디칼에 들어가 있어서, 예, 세종메디, 어이구, 올랐군요. 드디어. 아, 세종메디칼을 제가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공략을 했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 참. 여기서 그냥 올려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올려줬으면. 아니, 이렇게 올려, 여기 이렇게 됐다가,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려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 저는 이거를 못 먹었습니다. 오늘 상승할 것 같아가지고 들어가긴 들어갔지만 여기서 너무 흔드는 바람에, 예, 흔드는 바람에 다 그냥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매도해서, 매수해서 매도하고 매수해서 전량 매도를 못했어요. 일부 매도해서 물타기 물타기 하고 올라, 올라갔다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또 하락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 정리해버리고 거래를 끝냈습니다. 여기서부터 한 1시간 반만 마음고생을 했으면은 요 상승분을 모았을 텐데, 예, 그걸 못했네요. 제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최소한 여기서, 여기서 주춤거리지 말고 그냥 쭉 이렇게 이런 봉을 세웠으면은, 예, 좋았을 텐데, 예, 제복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실내지 않고 나왔다는 거에 만족하고, 예, 오늘 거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깝네요. 그쵸? 음.
여기서만 상승을 쭉 올라갔으면은 제가 따라 들어갔을 텐데 한 시간 반? 이 정도는 제가 인내할 수가 없죠. 이런, 이런 거래는 제가 안 하기로 했으니까는 또 보고 있었으면은 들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예, 수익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예, 오늘 거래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에서 등락률을 보면 세종메디칼이 제일 위로 올라왔네요. 예, 그 다음 바이오니아, 씨젠국동, 예, 바이오로그, 바이오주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군요. 랩지노믹스, 예, 다날. 예. 남은 오후 거래도 예, 자신의 원금을 잘 지키시면서 예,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어, 거래가 발생하면 녹화로 찾아뵙겠습니다.